네, 안녕하십니까. 세계 속의 중동을 보는 창 헬로우 MENA의 성일광입니다. 이슈가 생겼죠. 그래서 오늘 또 찾아왔고요. 어떻게 한 주간 잘 보내셨는지요? 그리고 새해 벌써 1월달이 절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떤 새해 기획하신 것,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많이 그리고 잘 해 나갈 수 있기를 기원 드리고요. 자, 오늘 두 가지 정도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자 휴전이죠. 가자 휴전. 상당히 지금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고요. 휴전이 일단 뭐 1단계는 지금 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지 시간, 이스라엘 시간 오후 4시에 인질 3명이 지금 풀려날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고, 이스라엘 측에서는 지금 뭐 계속 생방송으로 인질이 돌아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성 3명이 먼저 풀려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고, 그래서 일단 이스라엘은 현재는 전쟁, 즉 전투를 중단한 상태고요. 병력 일부를 많이 뺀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인질을 추가적으로 뭐 일주일 후에 다시 3명, 그리고 또 3명, 3명 이렇게 해서 총 33명 이렇게 이제 풀어내고 그 다음에 2단계로 가는 것인데, 이게 이제 어떻게 될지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번 휴전 협상과 관련해서 왜 바이든 때는 되지 않았는데 왜 트럼프 때는 이렇게 되는 것인지, 왜 바이든은 하지 못했으나 트럼프가 들어오자마자 이게 가능했던 것인지, 과연 이게 트럼프의 공인지 아니면 바이든의 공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집중적으로 한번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요, 휴전은 3단계로 간다고 돼 있죠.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42일 동안 일단 휴전에 들어가고요. 33명 이스라엘 인질이 이제 풀려나는데 그 중에 아마 25명 정도가 살아있고 나머지는 사망자 시신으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 이제 문제는 2단계를 과연 갈 수 있을까? 1단계 시작, 즉 2월 지금 19일입니까? 일요일인데요. 이 날부터 시작해서 42일 동안이고, 이날 이후에 이제 16일 정도 되면 42일을 시작하는 첫날부터 해서 16일 후에 이제 2단계 협상을 들어가야 됩니다. 2단계 협상. 그래서 2단계 휴전 협상은 역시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이 이집트와 가자지구 국경이죠. 거기에 있는 회랑, 필라델피 회랑이라는 폭이 한 100m, 길이가 한 7에서 8km 되는 지역. 이 지역에 이제 주둔해 있는 이스라엘군이 이제 철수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자지구로 남북 혹은 뭐 동서로 나누는 또 하나의 회랑을 만들었죠. 느짜림 회랑, 느짜림 회랑도 거기에 이스라엘군이 주둔하면서 계속해서 작전을 해왔거든요. 거기에서도 이스라엘군이 지금 철수를 해야 되는 것으로 지금 그렇게 2단계 주 내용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게 실행이 될 수 있을지 지금 이스라엘 내에서도 상당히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왜 논란이 되냐 하면 이스라엘 극우파 정치인, 제가 뭐 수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츠마 예후딧이라는 정당의 이타마르 벤그비르, 그 다음에 National Religious Party, 국가 종교당, 즉 시온주의를 인정하는 유대교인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만든 당인데 어쨌든 뭐 극우당입니다. 그래서 이타마르 벤그비르가 6석을 지금 차지하고 있고요. National Religious Party 국가종교당 베잘렐 스모트리치 재무장관이죠. 이 사람이 이끌고 있는 당의 당원이 7명입니다. 그래서 총 합해서 13명이죠. 지금 이타마르 벤그비르는 탈퇴를 한다고 했는데요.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언제 탈퇴할지는 모르겠으나 조만간 탈퇴할 가능성이 있는데 이제 네타냐후 총리가 잡으려 하겠죠. 그래서 6석인데 지금 집권 여당이 총 120석 중에 68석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6석 빼면 62석이 남죠. 그래서 과반수가 돼야 집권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반수 61석이죠. 61석에 딱 한 의석만 더 많은 아주 간당간당하게 지금 62석으로 집권 연정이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타마르가 탈퇴를 하고 만약 베잘렐 스모트리치, 즉 7석을 가진 국가 종교정당, 이 정당이 만약에 추가로 탈퇴한다면 결국 연정이 이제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타냐후 총리는 지금 베잘렐 스모트리치를 꽉 잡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당근을 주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언제든지 우리가 2단계 협상 중에 하마스가 합의 내용을 어긴다면 전쟁을 재개할 수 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확실한 보장을 받았다, 이런 얘기. 그리고 웨스트뱅크, 즉 요르단강 서안 지구에 팔레스타인 사람들에 대한 테러를 해서 잡혀있는 극우파 유대인들을 좀 더 풀어주겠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정착촌 확장을 더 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이런 당근책을 계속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타마르 벤그비르하고 베잘렐 스모트리치는 뭘 원합니까? 결국 이 사람들은 하마스 괴멸, 그래서 계속해서 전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가자 지구를 떠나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는 또 다른 속셈이 있죠. 제가 몇 차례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요. 가자 지구 북쪽에 새로운 정착촌을 짓고 싶어 합니다. 이스라엘은 2005년에 아리엘 샤론 총리가 있을 당시 가자 지구에서 모든 정착촌을 철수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 극우파들은 뭐를 원하죠? 다시 정착촌을 짓기를 원해요. 가자 지구에. 그래서 가자 지구와 요르단강 서안, 이 모든 땅이 다 누구 땅이라고요? 유대인의 땅이다. 이렇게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지금 실현하려고 하는 것이고, 이 사람들을 지지하는 지지층, 즉 유권자들 역시 이런 이데올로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 지금 이 상황에서 네타냐후 총리에게 굴복하고 모든 것을 접고, 즉 선거 기간 내에 자신들이 공약했던 것을 접고, 아, 가자지구에서 그냥 떠난다. 가자지구 정착촌 없던 일로 하자. 그리고 요르단강 서안 지구도 없던 일로 하자. 정착촌 확장을 중단하자. 이렇게 되면 이 두 정당은 다음 선거에서 이제 큰 의석을 얻지 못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 정당의 이데올로기를 충족시키기 위해서도 계속해서 이제 가자지구 전쟁을 원하고 있는 사람들이 오츠마 예후딧, 즉 이타마르 벤그비르, 그다음에 국가종교당, 베잘렐 스모트리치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지금 문제고요. 그래서 2단계 만약에 스모트리치가 2단계 협상 중에 만약에 연정을 탈퇴한다면 결국 네타냐후 즉 집권 연정 세력은 붕괴가 되고 90일 안에 총선을 가게 됩니다. 자, 이러면 이제 네타냐후 총리의 지금 아주 심각한 딜레마죠. 어려운 딜레마입니다. 네타냐후 총리의 딜레마. 즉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뭐 짠물 정책을 얘기하고 있어요. 짠물 외교입니다. 지금 국물도 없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사정을 봐주지 않아요. 하마스도 마찬가지지만 네타냐후 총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All hell will break out. 지옥문이 열린다. 이게 뭐 하마스에게만 지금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네타냐후 총리에게 아주 강력한 지금 메시지, 즉 스티븐 위트코프라는 새로운 중동 특사가 도하로 갑자기 날아갔죠. 그래서 카타르 도하에서 이제 협상이 미적되니까 가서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네타냐후 총리에게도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우리 일기에서 트럼프 일기 당시 우리 트럼프 대통령과 잘 지냈는데, 자, 2기에도 우리와 같이 일을 잘 해보려면 이쯤에서 전쟁을 중단하라. 그렇지 않으면 모든 사람들이 지금 이 협상에 관여하고 있는 중재자들, 미국뿐만 아니라 카타르, 뭐 이집트, 다른 UAE, 다른 국가들 다 짐 싸서 떠날 거다. 이렇게까지 지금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무슨 말일까요? 결국 트럼프의 강력한 힘에 의한 외교력, 이것이 지금 하마스뿐만 아니라 네타냐후 총리에게도 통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네타냐후 총리 결국 협상을 미적되다가 스티븐 위트코프 중동 특사를 만나고 나서 급선회에서 바로 모사드 국장 뭐 다 지금 협상 최종 결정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도하로 보냈고요. 결국 이제 휴전 합의가 이루어진 것이죠. 그만큼 지금 트럼프의 압박이 상당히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다. 자, 그렇다면 네타냐후 총리로서는 지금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연정을 지키면서 트럼프와 척을 지냐, 아니면 연정 붕괴를 감수하더라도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가야 되냐. 상당히 지금 어려운 딜레마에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이 생각해봐도 그렇습니다. 이건 뭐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가는 것 좋은데 연정이 무너지면 90일 내에 총선을 해야 되고요. 총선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릅니다. 본인이 다시 총리직을 할 수 있을지, 리쿠드당이 몇 석을 얻을지에 달려 있겠죠. 자, 그러니까 상당히 위험한 정치적 게임, 위험한 수를 둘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위험을 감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반대로 트럼프 대통령의 제안을 거부하고 연정을 지키면서 계속 총리직을 유지한다. 그렇게 된다면 결국 가자지구 전쟁은 끝나기가 어렵죠. 그렇게 되면 사실상 트럼프 임기 초반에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많은 지지가 필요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초반부터 트럼프와 이제 어긋납니다. 아주 그냥 뭐 안 좋은 상황이 되는 거죠. 앞으로 4년을 함께 해야 되는데 초반부터 트럼프 대통령과 박자를 맞추지 못하고 외교적인 마찰을 일으키게 되는 것은 상당히 큰 부담입니다. 이거는 어느 국가 어느 지도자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과연 네타냐후 총리가 어떤 결정을 할지요. 이걸 지금 초미의 관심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만약 여기서 1단계에서 끝나고 2단계로 가지 못한다면 사실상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네타냐후 총리로서는 지금 1단계가 진행되는 동안 최소한 벤그비르가 탈퇴를 하더라도 62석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베잘렐 스모트리치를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스모트리치를 잡을 수 있는 방안을 지금 계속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어떻게 해야 베잘렐 스모트리치가 연정을 탈퇴하지 않고 나를 계속 총리를 시켜줄 수 있을까? 어떤 당근책을 줄 수 있을까? 어떤 당근책을 좋아할까? 지금 그것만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지금 네타냐후 총리는 오로지 지금 베잘렐 스모트리치가 연정을 탈퇴하지 않기를 바라면서 계속해서 그 해법안을 찾을 가능성이 상당히 지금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자 지구가 이렇게 어느 정도 휴전이 됐는데, 과연 지금 계속 언론을 보시면 이미 전쟁이 중단되자마자 하마스 대원들이 SUV 차량을 도요타 이 차량을 타고 나와서 지금 가자 지구를 휘젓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승리했다. 하마스 깃발을 흔들면서. 그래서 하마스 괴멸은 사실상 어려웠다. 처음부터 우리가 계속 말씀을 드렸고요. 최근에 블링컨 국무장관이 하마스가 전쟁 중에 잃었던 무장대원 그 수만큼 이미 다 충원을 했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하마스의 무장대원들도 많이 충원이 된 것 같고요. 여전히 이제 하마스가 가자 지구를 통제하고 있지 않냐. 그렇다면 이 전쟁은 누가 이긴 것인가? 이스라엘이 이긴 것인가? 하마스가 이긴 것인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전쟁은 누가 이겼다고 생각합니까? 정말 어려운 문제죠. 이스라엘 내부에서도 상당히 지금 이 질문에 대한 의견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어요. 그래도 우리가 성과를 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하마스가 다시 향후 몇 년 내에는 이스라엘 다시 2023년처럼 그렇게 대규모 공격할 능력을 사실상 잃었지 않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소기의 성과를 거뒀고, 그 다음에 가자지구에서 전쟁을 1년 이상 하면서 이스라엘을 건드리는 어느 비국가 단체, 어느 국가라도 우리가 끝까지 물고 늘어지면서 막대한 피해를 입힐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2003년 10월 7월에는 억지력이 무너졌지만 우리가 무너진 억지력을 다시 세웠기 때문에 주변 비국가 단체, 주변의 이스라엘 적들이 이스라엘을 여전히 무섭게 볼 것이다. 자, 그런 측면에서 이스라엘이 성과를 내지 않았냐. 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반대는요, 말씀드린 것처럼 1년 반이나 전쟁을 했는데 사실상 수많은 민간인이 사망했고 4만 5천 명 이상의 민간인, 어쨌든 전체 하마스 대원 포함해서 4만 5천 명이 사망했고, 그런 과정에 이스라엘의 대외 이미지는 최악 상황이 됐죠. 이스라엘은 인종 학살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제노사이드, 학살, 에스닉 클렌징 이런 얘기를 지금 엄청난 비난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과연 하마스마저도 다시 지금 가자지구를 재통제하고 이스라엘이 그다음에 미국과 아니면 다른 아랍 국가들이 하마스를 대체할 어떤 팔레스타인 조직이나 어떤 통치 세력을 새로 수립하지 못한다면 결국 하마스가 다시 가자지구를 재통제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 전쟁을 과연 이스라엘이 이긴 전쟁이라고 할 수 있느냐, 이제 이런 반대 의견도 계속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전쟁은 끝나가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전쟁의 파장은 계속되고 있고, 전쟁의 공과 실을 놓고 이스라엘 내부에 있어서 상당한 치열한 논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고요. 가자 지구는 이제는 2단계로 넘어갈 수 있을지를 지켜봐야 되는 상당히 중요한 지금 변곡점에 와 있고, 이와 관련해서 이제 왜 트럼프는 가능하고 바이든은 어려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왜 트럼프는 가능하고 바이든은 안 되는가? 그럼 이게 누가 더 큰 공이 있는가? 1년 내내 휴전 합의를 위해서 노력했던 바이든의 공이 큰 것인지, 아니면 바이든이 깔아놓은 밥상 위에 숟가락을 딱 올린 트럼프의 공이 큰 것인지, 누구의 공이 크다고 할 수 있을까요? 저는 51대 49로 트럼프의 공이 크다. 역시 트럼프의 그 힘에 의한 외교력, 지옥문이 열릴 것이다. 그런 얘기. 사실상 뭐 rhetoric, 즉 뭐 수사법입니다만 그 말이 뭐 그렇게 중요하냐 이렇게 뭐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하마스와 이스라엘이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에 발빠르게 움직였고요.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에 이스라엘이 헤즈볼라와 휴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역시 가자지구도 될 가능성이 제가 높다고 말씀드렸고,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했습니다. 1월 20일 전까지 분명히 1단계 정도는 가능할 것이다. 실제로 지금 이루어졌다고 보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이스라엘과 관련해서. 자, 한번 좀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트럼프 1기에는 네타냐후와 트럼프는 상당히 케미가 잘 맞았죠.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대사관을 텔아비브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겨줬습니다. 그리고 골란고원도 국제법상 이스라엘 영토가 아닌데 그것도 인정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2018년 이란의 핵협상을 일방적으로 탈퇴를 했습니다. 그것도 네타냐후 상당히 원했던 것이죠. 그러면서 사실상 트럼프와 네타냐후는 상당히 가까웠다. 부인할 수 없는 팩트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제 두 정상 간에 남아있는 앙금이 있다면 2020년 아브라함 협정 때 이스라엘이 웨스트뱅크, 즉 요르단강 서안 일부를 이제 합병하려 했고, 그것을 막으려고 아랍에미레이트가 이제 이스라엘과 관계 정상화를 했었고, 그 다음에 트럼프 임기 말기에 세기의 딜, 즉 중동 평화안이라는 새로운 평화안을 만들어냈죠. 자, 그것을 내주면서 특히 너무 친이스라엘적인 내용이 많이 들어가 있었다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그 중동 평화안 세기의 딜, Deal of Century. 거기 보시면 이제 요르단강 서안의 한 30에서 40% 정도는 이스라엘이 거의 뭐 합병하는 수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팔레스타인 쪽에서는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이제 평화안을 제시했는데, 자, 그거를 본 우파들, 특히 이제 뭐 네타냐후 총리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스라엘 우파들이 상당히 기뻐했다고 합니다. 아, 저 정도면 우리가 이제 웨스트뱅크 합병할 수 있겠지 않냐. 트럼프가 재선이 되면 우리가 합병 얘기해도 들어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쨌든 트럼프는 이제 재선에 실패하면서 사실상 그 아이디어는 물 건너가고 말았죠. 그러나 최근 트럼프가 다시 재선에 성공하자 이스라엘 우파들은 상당히 기뻐했죠. 네타냐후 총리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그래서 본인들이 마음대로 이제 트럼프와 함께 룰루랄라 우리가 원하는 정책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아주 큰 헛된 꿈을 꿨던 것 같습니다. 지금 가자 휴전 과정을 지켜보시면 만만치가 않고요. 특히 트럼프가 계속했던 얘기가 바이든이 당선되고 나서 네타냐후 총리가 바이든에게 축하 메시지를 보냈거든요. 트럼프가 이제 진 미국 대선이었죠.
자, 그때 트럼프가 상당히 네타냐후에 대해서 실망했고요. 그때 뭐 F자를 써가면서 욕도 아주 심하게 했습니다. 내가 그렇게 너를 도와줬는데 나한테 이렇게 등에 칼을 꽂냐? 이러면서 네타냐후를 상당히 싫어하는, 공개적으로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근데 그거 아직 잊지 않고 있어요. 뒤끝 작렬입니다, 트럼프. 그래서 아직 잊지 않고 있고요. 상당히 지금 트럼프가 미묘한 지금 그런 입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네타냐후 총리는 그걸 잘 알고 있어요. 자기의 실수를 알고 있기 때문에 초반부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심기를 잘못 건드려서 4년 내내 고생할 수 있다. 특히 이제 이란 문제, 그 다음에 요단강 서안 문제, 이런 중요한 문제들이 지금 줄줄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초반부터 트럼프 대통령의 심기를 건드릴 필요 없다는 그런 판단이고요. 그래서 헤즈볼라도 휴전을 했고 지금 하마스와도 휴전 1단계는 지금 합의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과연 트럼프가 트럼프 1기처럼 트럼프 2기에도 네타냐후 총리가 원하는 것들을 다 들어줄 것인가? 지금 이스라엘 언론들은 그렇게 보지 않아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상당히 1기와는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고, 본인이 지금 원하는 건 여러분 다 아시죠? 노벨상입니다. 노벨상. 왜 그렇게 상을 좋아하는지는 뭐 모르겠습니다. 돈도 그렇게 많은데 상이 그렇게 좋은가요? 어쨌든 뭐 상을 받고 싶어해요. 오바마도 받았는데 왜 나는 못 받냐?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벨 평화상을 받으려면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자지구 끝내고 이스라엘과 사우디 평화협정을 지금 하고 싶어해요. 관계 정상화. 그게 아브라함 협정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이죠. 이걸 하고 싶은데 전쟁을 좀 가자지구 휴전 안 끝내면 이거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또 트럼프가 계속해서 가자지구 전쟁을 끝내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이제 사우디와의 관계 정상화로 가는 이제 첫 걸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오로지 사우디와 관계 정상화 이 문제에 지금 목숨을 걸고 있고요. 자, 그러려면 이스라엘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팔레스타인 국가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해법안, 팔레스타인 국가 건설, 미래, 최소한 로드맵이라도 아니면 몇 년 내에 팔레스타인 국가를 세워주겠다는 이런 구체적인 얘기가 좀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야 사우디가 이스라엘과 관계 정상화를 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이제 판단을 했었는데, 현재 또 나오는 얘기로는 사우디가 돈을 많이 대서 가자지구 재건에 엄청난 기여를 한다면 그것으로 사우디가 뚱치고 이스라엘과 어떤 관계 정상화로 갈 수 있지 않냐, 뭐 이런 얘기들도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 2기, 트럼프 2기의 최대 관심사입니다. 지금 이것을 통해서 이란을 외교적으로 또 고립시키고 그 다음에 노벨 평화상도 받고, 이란을 더 외교적으로 고립시키면 이란의 핵 문제도 더 쉽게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판단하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사우디 관계 정상화, 트럼프가 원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란 핵 문제를 본인이 원하는 대로 풀 텐데요. 이게 이스라엘이 원하는 것처럼 이란의 핵시설을 때려서 그런 무력을 사용해서 과연 이란 핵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여기에는 지금 또 찬반 서로 다른 의견들이 팽팽하게 지금 맞서고 있어요. 여러 전문가들이 지금 맞서고 있는데, 어쨌든 외교적 해법을 일단 처음에는 사용할 것이라는 것은 뭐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외교적 해법도 어떤 식으로 가느냐. 처음부터 무조건 maximum pressure, 즉 경제 제재를 더 해서 이란을 완전히 압박한 다음에 훨씬 더 나은 입장에서 외교적 해법, 즉 협상을 하려고 할 것인지, 아니면 처음부터 좀 화해 제스처를 보내면서 이란이 협상 테이블로 좀 쉽게 나올 수 있도록 그런 유화적인 제스처로 시작을 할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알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트럼프는 본인이 원하는 방식으로 갈 가능성이 높고요. 거기에 이제 네타냐후 총리는 지금 발을 맞춰서 보조를 맞춰야 돼요. 지금 바이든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의 의중이 뭔지를 알아서 지금 네타냐후가 따라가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만약 그렇지 않고 계속해서 트럼프와 가자 휴전 문제 그리고 이란 관련해서 의견차를 보인다면 과연 네타냐후 총리에게 유리할까요? 상당히 큰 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네타냐후 총리도 상당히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움직임에 기민하게 지금 반응하고 있고, 그런 이유는 여러분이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트럼프라는 정치인은 예측이 불가합니다. 무슨 짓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속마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수단을 쓰려고 하는 것이 전혀 예측이 좀 어려운 사람입니다. 그러나 트럼프가 얘기하는 것은 거의 다 본인 마음대로 끌고 가고 있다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2기의 대이스라엘 관계, 대네타냐후 관계는 1기와는 완전히 다르고요. 네타냐후 총리에 대한 뒤끝 작렬 여전히 남아있고, 그 다음에 트럼프 선거 캠페인에 가장 돈을 많이 댔던 유대인 부자 이름이 있죠. 미리암 에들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에 상당히 갑부인데요. 자, 이 여성분이 남편은 이제 작고를 하고 지금 이 부인만 살아있는데요. 이 여자가 지금 트럼프에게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고, 문제는 미리암 에들손이 네타냐후 총리와 그렇게 관계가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1기와는 다르게 네타냐후 총리와 그런 찰떡궁합, 멋있는 지금 케미를 보여주려면 네타냐후 총리가 상당히 많은 양보를 해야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앞으로 대중동 정책이 어떻게 될지 조금 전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자 휴전은 1단계는 끝났지만 2단계로 갈 수 있을지는 지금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알 수가 없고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대중동 정책 이전과는 다르게 상당히 강한 압박을 하고 있고, 노벨상, 첫째는 노벨상, 두 번째는 노벨상을 타기 위해서는 이란 핵 문제 풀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우디와 이스라엘 관계 정상화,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전쟁도 할 수 있으면 끝내려 할 것이다. 이렇게 오늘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중동 뉴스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